여러분, 제가 오늘은 만두 초간단 맛있게 찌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가장 간단히 먹는 식품이 냉동식품인데, 그 냉동식품 중에 대표적인 주자가 바로 만두죠, 만두. 저 어릴 때까지만 해도 만두가 진짜 비쌌어요. 그리고 진짜 고향 만두밖에 없었어. 그래가지고 고향 만두 먹기에는 역시 만두에 이렇게 한계는 이건가, 이런 생각을 하고 수제 만두집을 가가지고 만두를 사 먹곤 했죠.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비비고 만두를 먹었는데 진짜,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수제 만두를 먹는 것보다 진짜 일반 대기업 제품을 먹는 것도 상당히 냉동식품 만두가 맛있어졌어요. 그래서 이 만두를 먹기 위해서 집에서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, 후라이팬에 튀기고 막 찜기로 찌고 막 이러는데, 우리같이 귀차니즘이 엄청나게 강하신 분들은 그냥 만두 봉지채로 해가지고 물 살짝 넣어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넣고 그냥 땡입니다, 땡. 그런데 이렇게 먹으면 진짜 단점이 뭐냐면, 만두는 뜨거운데 위에가 딱딱하게 말라있고 촉촉한 이런 게 진짜 1도 없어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만두를 전자레인지로 초간단으로 돌리면서도 촉촉함을 유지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따라 하셔야 돼요, 꼭. 여러분, 대부분 만두를 찔 때 가장 쉽게 찌는 방법이 이렇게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만두를 그냥 이 상태로 봉지채로 넣어서 찌거든요. 근데 이런 거보다 더 맛있고 간단하게 찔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만두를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는 이런 사기 그릇 이런 데다 먹고 싶은 양만큼 이렇게 딱 놓으신 다음에요, 집에 이렇게 키친타올이 있잖아요. 이 키친타올에다가 물을 묻혀주세요. 이렇게 물을 묻혀주신 다음에 요 만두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만두 돌릴 수 있는 시간 똑같이 넣어서 돌려주세요. 이렇게 시간이 다 되면 요렇게 꺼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 벗겨주시면 안과 밖이 다 이렇게 촉촉한 만두가 돼요. 이렇게. 맛있어. 잘 보셨나요? 이처럼 만두를 전자레인지에 찌실 때 키친타올을 적셔가지고 위에다 딱 덮어두시면 이게 찜기 역할과 물을 같이 촉촉히 머금고 있기 때문에 만두가 전자레인지를 돌아가면서 생기는 그 건조함을 싹 그 키친타올이 덮어주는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그냥 쪘을 때랑 이렇게 키친타올을 올려서 쪘을 때랑 촉촉함과 부드러움의 차이가 진짜 엄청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손쉽게 전자레인지로 만두를 쪄주실 때 그냥 봉지채로 이렇게 찌는 것보다는 그릇에 딱 놓고 키친타올 한 장만 그냥 물 묻혀 그냥 대충 탁 놓고 전자레인지에 탁 돌려가지고 찜기에 찌는 것처럼 맛있고 촉촉한 만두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만두 초간단 전자레인지로 맛있게 찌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